오케이 가! 너무 이거, 그냥 한 번에 하는 거보다 는좀 이해하기가 어. 너무 너무 좋은 노래인 것 같아요. 신나고 힘이 솟아나는 그런 노래인 것 같아요. 멤버들이 제일 좋아하는 곡이 에요 멤버들이 너무 너무 좋아요. 특히 텐이 제일 좋아한다고 <laughs> 꼽더라고요. 맞아요. So far, I bet. <목소리가> 네, 이런 컬러... 컬러가 <카메라> 뭐였어요? 뭐 했을래요? 뮤비? 뮤비? 액션 뮤비 머 컨셉이었어요 예예 a 3! 1, 0 0 100 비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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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FUCK